살아서 송이한테 죄값 갚아. 김이사님, 평생 도망다니며 살고 싶지 않으면 용기를 냅시다. 세 번째 결혼이 방송되었습니다. 강세란이 명품 스카프를 팔아서 천혜자와 고기를 사 먹고 백상철과 한마리에게는 노래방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특히 천혜자는 복권 5장을 사서 백상철에게 주었는데요. 한마리가 복권 같은 거 말고 돈으로 달라고 하며 복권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백상철이 복권을 노래방에 버리면 쓰레기가 된다고 당첨자 발표하는 토요일까지 가지고 있겠다고 했습니다. 천혜자가 백상철에게 준 복권의 당첨금은 10억이라고 했고요. 강세란이 이거 다 당첨되면 50억이라고 우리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백상철이 준 복권 어떻게 될까요? 구부를 남겨두고 정다정의 복수, 왕요한의 복수를 완성하기에도 시간이 바쁜데요. 천혜자가 백상철에게 복권을 주는 장면이 왜 나왔을까요? 복권 5장 중 한 장은 당첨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백상철은 10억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천혜자는 백상철과 5대5로 나누기로 한 게 아니고 복권 5장의 소유권을 백상철에게 준 거라 천혜자에게는 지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천혜자는 안나를 납치한 후 버렸으니 감옥부터 가야 합니다. 공소시효가 지났다 해도 정다정을 국밥집에 팔아넘긴 죄값도 치러야 하고요. 안나가 강세란과 천혜자에게 납치되었다 풀려난 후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로 눈을 깜빡이는 등 소아 틱장애를 앓게 되었습니다. 정다정이 강세란과 천혜자를 찢어 죽이고 싶다고 했는데요. 강세란과 천혜자는 가짜 임신 거짓말로 백상철과 한마리 집에서 살며 강세란이 갖고 있던 명품을 팔아 고기도 사먹고 노래방도 가서 유흥도 즐기며 권선징악과 인과응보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정다정에 찢어 죽이고 싶다는 복수의 마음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듭니다. 강세란과 천혜자가 안나를 납치 후 협박하고 왕회장 비자금 창고에 유기했고 안나가 납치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강세란이 왕지훈을 돌보며 사는 방식의 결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강세란에게 면죄부를 주려면 안나를 납치하는 일은 하지 말았어야죠. 한편 한마리가 갑자기 전직 간호조무사 출신이 되어서 천혜자와 강세란, 백상철의 권유로 왕회장 내 가사도우미로 취업을 하는데요. 한마리가 강세란에게 왕지훈이 하반신이 마비되어 휠체어를 타고 생활한다고 알려줍니다. 사고 후 왕지훈은 병원 옥상에 올라가 떨어져 죽을 결심을 했는데요. 요한이가 살렸습니다.
요한이가 살린 사람은 또 한 사람 있습니다. 왕제국의 최측근 심복이었던 김이사입니다. 왕제국이 김이사를 죽이려고 하는 표면적인 이유는 왕요한과 접촉했다는, 즉 배신이 이유인데요. 사실과 다릅니다. 왕제국 같은 쓰레기가 사람을 죽이는 첫 번째 이유는 이용 가치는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데 죽여서라도 입을 다물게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 때입니다. 왕 회장은 김이사가 검찰 조사를 받게 되는 자체를 리스크로 생각해서 죽일 계획을 세웠다고 생각합니다. 김이사가 왕제국이 검찰 조사를 받은 죄목, 즉 비자금 조성 혐의와 주가 조작 혐의를 모두 뒤집어쓰고 감옥에 가기로 했는데요. 왕제국은 김이사가 검찰 조사를 받다 마음이 바뀔 경우에 대비해서 완전 범죄를 꿈꾸게 된 건데요. 김이사를 죽이기로 한 용병들도 생각이라는 걸 하는 사람들입니다. 왕제국이 전화로 살인 업무와 연관된 지시를 하면서 김이사의 시체를 찾았냐고 추궁했는데요. 용병들도 경찰에 잡힐 경우 완전히 죽여서 시체를 찾은 경우에 살인죄와 드림식품 왕제국 회장의 지시로 김이사를 죽도록 폭행했지만 죽이지는 않았고 강물에 던졌다고 해야 형량이 줄어들 텐데요. 왕요한과 정비서가 강물에 던져진 김이사를 끌어올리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김이사가 깨어납니다. 요한이가 김이사에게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왕제국을 감옥에 보낼 증거를 갖고 있을 유일한 사람이 김이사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결혼의 최종 빌런 왕제국은 반드시 감옥에 가야 하고요. 강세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제국과 강세란의 최근 모습은 뇌에 이상이 생긴 것처럼 현실을 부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남탓, 즉 왕제국은 지훈이가 하반신이 마비된 걸 왕요한 탓을 하며 요한이에게 지훈이한테 가서 무릎 꿇고 빌라고 했고요. 강세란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정다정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왕요한이 제대로 복수해서 드림식품을 되찾고 정다정도 제대로 강세란과 천애자를 감옥에 보내길 바라며 세 번째 결혼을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